저희 거북스쿨은 어떤 프로그램인가에 대해서 일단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역사나 비업사 같은 경우에는 핀셋으로 예측을 알아보는 방식이에요. 특정 대학, 특정 학과, 특정 전형을 본인이 찾아 알아보고 그 대학을 개방하고, 그리고 또 특정 대학, 특정 학과, 그 특정 전형을 또 개방을 해서 또 알아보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이게 하다 보면 좀 어떤 상황이 되는가 하면은 나중에 하면 할수록 피로감이 누적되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머리만 복잡해지고 결론을 못 내는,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저 역시 진학사를 보고 학생 그 대치동 원장을 할 때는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거북스쿨은 어떤데요? 거북스쿨은요, 전국의 모든 대학, 모든 전형, 모든 학과를 모집학과라고 합니다. 모든 학과를 다 펼쳐놓고 저희가 필터링 방식으로 자기한테 안 맞는 것을 필터링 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자기한테 가장 적합하고 유리한 대학만 남게 되는 겁니다. 그 대학들 중에서도 나에게 어느 대학이 유리한지 저희가 특허를 걸어놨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그 수험생들이 지원할 대학이나 학과를 남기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거북스쿨이 다른 점에 대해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 일단은 저희는 단계별 필터링 방식이다. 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사실 AI보다는 그 전직 입학사정관님들이 생기부를 분석을 해주는 그런 방식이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 자, 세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뭔가 하면은, 저희가 작년에 그 좀 부족한 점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좀 시간에 임박해서 해서 부족한 점도 있고, 그래서 작년에 이용자분들에게 전액 환급을 다 해주면서 저희가 데이터를 다 받았거든요. 그 데이터라고 하는 건 합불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업로드를 하고 있고 지금도 환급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에 이용자분들께는 저희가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았다는 점 다시 한번 사죄를 드리고요. 지금도 환급을 해주고 있으니까 저희 거북스쿨 카페에 와서 거기에 대한 부분을 남기시면은 저희가 그 일괄로 다시 매달 환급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저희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합불, 즉 그 합불 결과가 사실은 필요합니다. 이 합불 결과로 저희가 작년에 뭐 이래저래 얻어서 15만 건의 실제 합불 데이터를 저희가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세 번째로 다른 점은 뭔가 하면은 대학 예측을 할 때 대학에서 그 제공하는 우리가 50% 컷, 이렇다 70% 컷, 물론 이 부분도 5개년간 저희가 제공을 하는데요.
그 부분은 당연히 제공을 하는 거고, 저희들은 실제 합불 데이터로 그 수험생들을 수험생들의 의사결정을 돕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학부모님들이나 수험생들이 대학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우리 평균 2.4등급으로 우리는 합격을 했어요. 우리는 70% 컷이 학종에서 2.6등급이에요 라고 하면은 나 2.6등급이야? 아니, 나는 2.4등급인데 그러면 이 대학에 갈 수 있겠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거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실제 합불 데이터를 저희가 그래서 제공을 해드리는데요. 2.4등급에 예를 들어서 2.4등급에 만약에 뭐 가천대에 2.4등급 뭐 특정한 학과에 2.4등급에서 합격한 학생들, 죄송합니다. 합격한 학생들 중에서 평균이 2.4등급이라는 거지요. 2.4등급 중에는 사실은 붙은 학생들 중에 보다는 떨어진 학생이 더 많아요. 그리고 그 학생들의 생기부 역시 다들 잘된, 어느 정도는 다 잘된 생기부들이에요. 그런데 대학에서 우리 학교는 2.4등급이 일단은 평균이다라고 하면은 나는 2.4등급이니까 나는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 합불 데이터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내 등급에서 얼마만큼의 학생들이 떨어지고 얼마만큼의 학생들이 붙었는지를 알 수가 있어야 돼요. 거북스쿨은요, 그 시험이, 저희들은 별동부대라서 계속해서 더 좋은 더 좋은 거, 더 좋은 거를 하루 만에 아니면 이틀 만에 계속 만들어서 여러분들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되리라고 자꾸 제공을 해드립니다. 현재는 저희가 빌드가 되는 상황은 일단은 저희가 합불 데이터에서 만약 2.4등급이라고 하면 2.4등급을 누르면은 2.4등급에 해당되는 그 학생들이 쭉 나와서 나는 뭐 A 학생은 붙고 B 학생은 떨어지고 요 정도까지만 지금 현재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조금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학생들이 사실은 6개 대학에서 어느 대학은 붙었고 어느 대학은 떨어졌고 이런 것까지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려고 지금 기획하고 다시 그 빌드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가 하면요. 저희는 별동부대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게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계속해서 자꾸 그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서 자꾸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계속 이렇게 바꿔나가는, 그러니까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그 점은 제가 약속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거북스쿨의 세 번째 다른 점이라고 하면요. 저희는 실제 합불 데이터로 그 수험생들에게 예측 서비스를 한다고 하는 그 점이 다른 점이고요.